다음 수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을 모두 고르면 수직선 위에서 가장 오른쪽에 있는 수는 4분의 16이다. 수직선 위에서 가장 오른쪽에 있는 수는 4분의 약분하면 4이기 때문에 약분했을 4이기 때문에 가장 오른쪽의 수는 양수이기 때문에 4이고 절대값이 가장 작은 수는 마이너스 2다. 절대값이었을 때 가장 작은 수. 절대값을 일단 씌워보면은 제 순간 이건 0. 얼마 얼마 얼마니까 8분의 3 아니구나. 3이 2.6 얼마 얼마니까 절대값이 가장 작은 수는 마이너스 1.75. 정수는 모두 두 개이다. 정수는 4랑 0이랑 마이너스 2니까 정수는 3개. 가장 작은 정수는 0이다. 가장 작은 수는 0이다. 가장 작은 수는 마이너스 2죠. 정수가 아닌 유리수는 2개이다. 정수가 아닌 유리수는 2개가 플러스 3분의 8이랑 마이너스 1.75. 답은 1과 5. 맞았습니다. 1과 5고 일단 가장 오른쪽에 있는 수는 4분의 16, 절대값이 가장 작은 수. 절대값이 가장 작은 수는 0이었고요. 0이었고 정수는 4분의 16, 0, 마이너스 1 3개이고 가장 작은 수는 마이너스 2고 정수가 유리수는 플러스 3분의 8과 마이너스 1.75인 2개이다. 그래서 답은 1번과 5번이 맞았습니다.